5개월 15일 만에 이제 500만 원으로 시작한 주식이 100억이 됐죠. 만약 100명이 주식을 한다고 하면 95명에서 97명은 손실을 봅니다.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은 되게 극소수예요. 우리는 굉장히 그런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잘하는 방법이 뭐냐라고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첫 번째는 관찰이에요. 제가 매일 새벽 3시에 일어나서 4시에 출근해서 리포트원을 만들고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 리포트원 강의를 진행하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매일같이 어떤 일들이 생기고 어떤 일이 변하고 있는지를 매일 관찰합니다. 관찰을 하다가 보면 두 가지 굉장히 신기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맨날 내가 볼 때 관찰할 때마다 있던 건데 갑자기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없던 건데 갑자기 생겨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발견했을 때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있던 게 갑자기 없어진 것도 큰 임팩트지만 없던 게 생긴 것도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죠. 뭐 없던 게 갑자기 생기는 건 원격진료 같은 테마가 될 수도 있겠죠. 또 똑같죠? 없던 게 있던 거. 코로나19라는 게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죠. 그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수익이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나 수익을 잘 보고 싶어요. 돈을 정말 잘 벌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이 안 나는 케이스는, 수익이 나려면 아주 간단해요. 간단합니다. 첫 번째, 수익 구간을 길게 가져가면 돼요. 그죠? 여러분 수익이 났을 때 팔지 말고 수익을 길게 가져가면 돼요. 두 번째는 손절 구간에 왔을 때 손절을 빨리 빨리 해버리면 돼요. 손절을 빨리 해버리면 됩니다. 그죠? 정말 간단해요. 정말 간단해요. 그죠? 정말 간단한데 사람들은 이걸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수익을 길게, 길게 가져가고 손절을 빨리 내는 것이 인간의 본성에 완전히 상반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불확실성에서 얻는 이익에 대해서 굉장히 큰 쾌감을 느끼고 굉장히 크게 느끼게 돼 있어요. 이제 월급으로 받는, 매달 안정적으로 받는 2, 300만 원의 월급보다 내가 로또 1,000원짜리 사가지고 5,000원짜리 당첨되는 거, 5만 원짜리 당첨되는 걸 훨씬 더 크게 생각해요. 훨씬 더 재밌어하고. 그래서 인간은 로또나 주식이나 도박이나 토토 그런 것에 굉장히 큰 매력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자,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길게 가져가면 되는데, 인간은 어떤 돈이 주식을 가지고 있다가 수익의 순간이 되잖아요. 불확실한 상황에서 실제 수익으로 가버리면 빨리 안정적으로 되고 싶어 해요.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냥 수익이 되면 이걸 빨리 팔아가지고 그냥 또 버티면 올라갈 수 있을 텐데 한참 물렸다가 뭐 나중에 내가 본전에 팔고 나면 더 올라가 버리잖아요. 인간의 본성이 그래요.
인간의 본성이 수익 상황에서는 빨리 팔고 싶게 됩니다. 안정으로 가고 싶은 거죠. 반면에 손실인 구간에 오면요, 빨리 손절하면 되는데, 야, 이거 기사 나오면 올라갈 거야. 야, 이거 내가 정보였는데 이거 공시나면 엄청 올라갈 거야. 라고 하면서 손실인 구간에서는 다시 불확정인 이익에 탐닉하게 되도록 또 알고리즘이 바뀌어요. 인간의 본성과는 전혀 상반된 행동을 하는 것이 주식이기 때문이에요. 수익일 때 빨리 팔고 손절일 때 많이 못하면서 되게 잦은 매매를 하게 됩니다. 매매를 할 때 내가 하는 행동이 지금 제대로 된 행동이냐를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